가말조바 미지입니다. 이곳은 조지아 사람들이 조지아에서 가장 예쁘다고 말하는 카즈베기라는 마을입니다. 저는 오늘 카즈베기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고 아주 예쁘다고 유명한 성삼위일체 성당에 가보려고 하는데요. 그곳은 바로 지금 저기 위에 보이시는 성당이 그곳입니다. 성당까지 올라가서 이 카즈베기 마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추워. 차를 타고 간 사람들을 보면 살짝 부럽긴 하네요. 아, 날씨가 추워요. 춥습니다. 또 올라가다 보면 저렇게 view가 좋은 곳에 저런 집들이 있는 것 같은데, 여기는 어디 숙소를 가든 이 주변에 산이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어디를 가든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이 돌로 집을 지었네. 안 춥나? 구멍도 뻥뻥 뚫렸는데. 빈집이야. 와, 이렇게 view가 좋은 집이 빈집이라니. 와, 뭔가 아쉽다. 뭔가 아쉬워. 지금 저 밖에 빨래를 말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 날씨에 빨래가 마르나? 눈도 내리는데 이 빨래가 마르나? 뭐 저보단 저분들이 훨씬 잘하니까 저렇게 하신 거겠죠. 일부러 여기 길이 있다는데 이런 길도 알려줘? 지름길인가? 여기 남의 집 대문 아닌가? 아무래도. 미안해, 미안해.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. 네가 미안해. 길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돌아가겠습니다. 가끔 인생은 무리하게 지름길을 찾는 것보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 그랬습니다. 저승길 직행할 뻔했네. 아, 큰일 났네. 제가 좀 길을 잘못 찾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, 여기가 원래 하이킹 코스가 있다고 했는데 왜 계속 차도로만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러면 차 타고 이동한 거랑 별반 차이가 없는데, 아, 하이킹이 더 멋있다 그랬는데, 아, 이게 그냥 하이킹의 낭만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돈 없어서 차 못 탄 사람도 있잖아요, 이거. 여기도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구나. USA, Russian Friends 아니라고 하네요. 러시아를 뭐 이 나라도 물론 좋아하지 않겠죠.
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더 낮아서 그런지 차도가 눈길로 아예 덮여 있습니다. 상당히 두껍게 덮여 있고 눈 아래는 빙판입니다. 빙판. 휴식타임. 아, 힘들어. 아무리 걸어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. 아이고야. 아, 좋다. 여기서 간단히 간식 좀 까먹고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될 것 같아. 사과 주스. 냉장고에서 꺼낸 것처럼 시원합니다. 너무 맛있다. 제가 이거 산 이후에 숙소에서 하나를 먹었었거든요. 그때랑 지금이랑 맛이 달라요. 이게 뭔가 달라요. 맛있긴 한데 딱 김밥에 라면 먹었으면 우와, 이거 황홀할 텐데. 제가 신발을 여름 신발밖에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지 하다가 이렇게 쓰레기 봉지를, 쓰레기 봉지는 아니죠, 이 봉지를 씌우면 방수가 되니까 신발에 봉지를 묶어서 이러면 이제 완벽한 방수 신발이 완성되었고, 또 이러면 또 미끄럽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숙소에서 어제 한국 분들을 만났는데 그분들이 감사하게도 이제 필요가 없다면서 아이젠을 주고 가셨어요. 이곳이 되게 미끄럽고 눈이 많이 쌓였다고 걱정해 주시면서 아이젠을 선물로 해주고 가셨습니다. 한국 사람들 정이. 갈 준비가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, 진짜. 진짜 최고야, 최고. 뭐야, 차 박혔나 보다. 오, 때마침 구조차가 등장해가지고 럭키 비키잖아. 됐다. 지금 대화를 들어보니까 한 분은 러시아, 한 분은 조지아 사람 같은데 이 위기 상황에 서로 협력하여 위기를 탈출하는 이 모습, 국가를 초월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다른 차 또 박혔다. 아, 저게 박힌 이유가 이게 지금, 아이고, 완전 박혔네. 이 박힌 이유가 차가 양쪽으로 못 지나가니까 한 차가 양보하려다가 저렇게 박히는 것 같아요. 개미지옥이네, 개미지옥. 차들 왜 아무도 체인을 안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네.
오, 너무 위험한데? 갑자기 엄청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. 오, 오, 엄청난 눈발이 날리면서 바로 앞에 보입니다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뭐야 이거. 와, 와, 이 주변에 산들밖에 없는 이런 허허벌판 같은 곳에 저렇게 성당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있으니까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. 성당을 이렇게 높은 곳에 지은 이유가 예전에 적으로부터 침략을 받고 보물 같은 곳을 이 높은 곳에 이렇게 안전하게 저장했다고 하더라고요. 하늘과 맞닿아 있는, 아, 입이 열었다. 하늘과 맞닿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, 진짜 말도 안 되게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얼마 전에 트비리시에서 보았던 그 되게 아름답던 성당도 인상적이었는데요. 지금 이곳은 뭐 아름다운 색채의 그런 건물은 아니지만 그 주변의 환경이 와, 진짜 말도 안 되는 장면을 연출합니다. 아, 오, 너무 멋있다. 와, 지금 저기 밑으로는 마을이 보이는데요. 산책로가 이렇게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이 산책로를 발견하지 못해서 차도로 왔는데 산책로로 왔으면 조금 더 빨리 올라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저 마을을 뒤덮은 이 안개, 와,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와, 이게 진짜 미쳤어 이거. 와, 아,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? 와, 야, 진짜. 이게 또 여름에 오면 다양한 색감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 풍경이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언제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또 와서 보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. 아, yeah, that's enough. Yeah. Oh, thanks so much.
Yeah, we can adjust.
Ah, it's okay. Yeah, I'll sit.
No, no, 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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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
Because they want to.
No, it's fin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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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Yeah, it's fine. No.
It's fine.
Michi, they are small, they can fit.
I'm small. I'm so small. I'm smallest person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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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वो आगे चल रहे हैं उसको।
Thank you. Thank.
ये धन्यवाद।
धन्यवाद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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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धन्यवाद.
ये
Ah, thank you.
You are comfortable?
So comfortable. It's like my home.
<laughs>
Michi, you walked from the town till here?
Yeah? Yeah.
Oh wow.
<laughs> Well, it was good though. Yeah.
How much time did it take you?
About 2 hours?
Oh no.
<laughs>
Don't you feel cold?
Yeah, a little bit, yeah.
Little bit?
Yeah.
And now, like, especially it's like night now.
Yeah.
So
So I'm so appreciate that.
yeah.
Yeah, much dhanyavad.
<laughs> Michi, so in
Thank you. Thank you so much. Oh, thank you.
You're welcome.
Stand.
Okay.
Stay here.
Yeah.
Okay, yeah.
Just
뭐 지나간데 이 중국 분들이 사진 찍어준다 해가지고 오늘 완전 lucky day잖아. <laughs>
do you have any interest to come have a dinner with us?
Oh, yeah.
Really?